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회 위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태용 의원입니다. 도봉구의 발전과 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이강주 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오늘 본 의원을 비롯한 9분의 의원님들이 공동으로 발의한 서울특별시 도봉구 친환경 도시농업 육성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본 조례안은 우리 구에서 조성, 운영하는 도시 텃밭의 분양자 선정 방식을 명확히 하고 사용료 부과, 징수의 법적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도시 텃밭을 보다 체계적이고 공정하게 운영하기 위하여 마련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11조 제2항은 도시 텃밭 분양자를 신청, 추천 방식으로 선정하도록 규정하였으며, 안 제11조 제3항은 도시 텃밭 분양에 따른 사용료 규정을 신설하였으며, 안 제11조 제4항은 도시 텃밭 사용료 반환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아울러 본 조례 개정안과 관련하여 지난 9월 1일부터 9월 8일까지 7일간 입법 예고를 실시하였으며 입법 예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. 존경하는 행정기획위원 여러분, 이상으로 서울특별시 도봉구 친환경 도시농업 육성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세부적인 사항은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해 주시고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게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